예.
아, 그 냉장고 점검 신청하셨죠?
아니요?
아, 여기 아닌가? 800. 냉장고 점검 한번 해드릴게요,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문 좀 열어주세요.
네. 왜 연기를 하지, 이분은? 방금까지 커피 모셔놓고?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G 냉장고 쓰시나요?
네.
쓰신 지 얼마 됐어요?
6개월 정도 썼습니다.
그럼 점검 한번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LG 거라서 그렇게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은데.
네. 아, 네. 근데 점검해 주시는데 가방 하나 안 들고 오셨나요?
장비빨 안 세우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딱 봐도 겐또 나오니까.
겐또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한번 아, 이거 LG 4도어 냉장고.
아, 근데 혹시 방금 들어오신 거 맞으시죠?
예, 예.
근데 저 커피는 누구 거예요?
본인 거 아니세요?
<laughs> 아닌데요.
저 커피 못 마시는데?
알겠습니다.
심장 빨리 뛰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4도어 냉장고.
음,
자, 일단 오늘 주인공이시니까 이제부터 제가 찍어볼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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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모든 신혼 가전을 LG로 맞춘 송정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모든 신혼 가전을 LG로 맞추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사실 뭐 또 백색 가전은 LG다 라는 말이 있죠. 저는 LG를 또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LG로 다 맞추게 되었습니다.
네. 혹시 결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결혼은 언제 하셨죠?
네. 결혼한 지 이제 한 6개월, 7개월 정도 됐고요.
아, 그럼 이 냉장고도 혼수로.
아, 네, 혼수로 한 겁니다.
예. 아, 혹시 LG 냉장고를 구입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주변에 추천을 받아서 LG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기도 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안에 냉장고나 냉동실의 크기나 이런 것들을 좀 제일 열심히 좀 보기도 했고, 그리고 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저희 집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도 해치지도 않고 뭔가 이제 원래 진짜 집에 있었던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 네. 맞아요. 이 집이 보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인데 냉장고도 이제 딱 화이트 톤으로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 드세요?
자주를 못해서 한 번에 요리 많이 해서 좀 소분해서 냉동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나 예. 그러면 냉장고 내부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와, 공간이 진짜 널찍하네요.
네, 뭐, 아니, 말투가,
예. 어, 예.
네, 냉장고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 이쪽에 이제 김치나 이제 저기 보면 이제 서양의 김치 피클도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음. 아, 근데 이렇게 name tag까지 잘 꼼꼼하게 붙여놓으신 거 보니까 아내분께서 되게 꼼꼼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네. 그 냉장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와이프 얘기는.
아, 본인이 하신 거예요?
아니요, 와이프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들기름 막국수, 레토르트 제품들이나 이런 것들 좀 준비해놨고, 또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멍게무침.
네. 멍게무침.
네, 기가 막히거든요. 또 이거 참기름 싹 발라가지고 한 입 먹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말투를 들어보니까 부산 분이신 것 같은데.
아니요, 저 서울 사람입니다.
아, 그럼 저 멍게무침도 그냥 서울에 계신 어머니께서 주신 건가요?
부산에 계신 어머니께서 보내주셨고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보람에 사는 31살 송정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이거는 김치를 보내주셨는데, 요 김치는 이렇게 좀 당분간 좀 놔둬 넣으라고 해서, 그래서 예, 요거 좀 이렇게 놔둬 넣으라고 해서 이렇게 넣어놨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기타 반찬류들, 그 다음에 또 고기 이런 것도 좀 놔둬놨고요.
네, 네. 아, 좀 숙성. 네, 네. 이건 뭐예요? 장석준 명란?
이 장석준 명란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보기에는 이 대한민국의 명란계 거의 뭐 고트, 거의 약간 힙합에 박재범이 있다면 명란계에는 장석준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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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란계에는 장석준. 네.
네, 뭐 장범준, 장석준, 네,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뭐 여기서 일하시는 분은 아니시죠?
절대 아닙니다. 저는 다른 거 하고 있고요.
네.
실제로 또 이거 몰랐는데 부산편.
어? 이거 뭐 부산 카르텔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저도 이거 이마트 영등포 지점에서 샀고, 예, 근데 진짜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
아, 네.
이렇게 냉장고도 지금 같이 공감할 만큼 띵동띵동 맞다라고 할 정도로
예. 아, 예. 아, 반려 냉장고가 또, 예.
<laughs> 반려냉장고가.
아, 장석준 명란. 이거 품절 대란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한 개 슥 꺼내서 밥맛 없을 때, 입맛 없을 때 싹 비벼가지고.
네. 그 참기름 싹 비벼서?
근데 이거 진짜 이거는 말로 설명하기가 좀 힘들어서.
아, 진짜 무슨 지금 냉장고 소개하는 것보다 장석준 명란 소개가 더 많은 것 같아서.
네. 아, 네. 근데 이 명란이 어디서 지금 어디에 지금 저장되어 있다?
예. LG 4도어 냉장고.
LG 4도어 냉장고.
야, 이게 뭐 다른 냉장고였으면은 장석준 명란의 그 이름값을 못 했을 수도 있죠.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예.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신선 야채실 이런 것들 좀 제가 좀 이용하고 있고.
아, 네. 산들이 약초 이건 뭔가요?
아니, 장인어른께서 제가 몸이 허약하다고, 네, 그래서 주셨는데.
네. 아, 그리고 이 도어 쪽에도 LG 냉장고 장점이 이제 도어 쪽 공간도 되게 널찍하죠.
네. 아, 그렇죠. 이렇게 또 널찍한 것도 널찍한 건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좀 이렇게 좀 같이 구분지어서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는 점, 그리고 이게 좀 보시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6개로 보이겠지만 사실 또 안에 또 이렇게 또
네네네. 네. 음. 네네.
또 이렇게 구분 져져 있어요.
야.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 아, 정말 LG가 많은 생각을 해줬다. 네, 소비자들이 많이 생각을 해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네. 그리고 냉동칸.
그리고 아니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냉장칸, 바로 이 홈바. 근데 이 홈바가 몇 개?
와.
두 개.
야.
이게 하나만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이게 물이나 음료수 이런 것들을 좀 다른 재료들에 영향 끼치지 않고 좀 이렇게 좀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진짜 두 개라서 바로 이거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막, 예.
그리고 LG 냉장고는 도어 쿨링 시스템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냉기가 빠져나가지 않고 이 도어 쪽까지 골고루 전달되니까 이쪽에 있는 제품들도 냉기가 잘 보존되는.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방금 느끼셨나요? 문 닫을 때마다 큰 소리가 나지 않았다는 점?
네. 오토 클로징?
그것은 바로 LG의 오토 클로징 기능인데요.
와.
아무리 세게 닫아도 이렇게 천천히 조용히 닫힌다는 점.
야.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자, 그러면 냉동칸 한번 볼까요?
냉동칸은 진짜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는 한번 요리 많이 하고 그다음에 약간 이렇게 소분해 놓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또 요거 그냥 쓱쓱 해놓고 전자레인지 이렇게 돌려 먹으면 저 금방 밥을 차릴 수 있고, 저희 또 보면 아시겠지만은 또 와이프가 또 이렇게 또 냉장고 다 정리를 해놨고요.
네. 네.
그 냉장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와이프 얘기는 다 소분해놓고.
와. 저게 진짜 쉬워 보여도 진짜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와이프가 좀 많은 고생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이스 메이커가.
아, 이걸 또 제가 또 설명드리자면 이 아이스 메이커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부으면 알아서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네. 오.
그래서 이렇게 얼음이 다 만들어지면 이렇게 누르고, 예, 하고 얼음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와. 오.
얼음도 되게 예쁘게 만들어져요.
네. 오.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는 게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 분위기도 해치지 않고 또 누가 봐도 이런 냉장고만 봐도 좀, 아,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를 말할 수 있는, 예, 그런 냉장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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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쓰시고 계시는 거 보니까 저도 덩달아 행복해지는데요. 혹시 지금 밥때잖아요? 식사하셨나요?
아, 식사를 아직 안 해서 혹시 저 그 파스타 하나 만들 건데, 예, 좀 같이 한번 드셔 보실 수 있는지 제가 좀 대접을 해도 될까요?
네네네. 파스타요? 네. 아, 그럼요. 저는. 아, 그럼요. 저는 없어서 못 먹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대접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To be continued.